안돼 안돼 절대 안돼 해군기지는 절대 안돼. 강정바다 청정바다에 연산호가 울고 있어. 걱정 마라 안심해라 우리가 너희를 지켜주마. 세계자연 7대 경관 소원 성취하였으니 도지사의 직권으로 해군기지를 철회하라. 자연 생태 파괴하견 해군기지를 철회하라. 이 바당 저 바당 강정바당은 우리 바다. 이 바당 저 바당 새별바당도 우리 바다. 이 바당 저 바당 동물각도 우리 바다. 이 바당 저 바당 두러물도 우리 바다. 이 바당 저 바당 안강정도 우리 바다. 이 바당 저 바당 톤돈지도 우리 바다. 이 바당 저 바당 푸른비는 우리 바다. 이 바당 저 바당 백합바당도 우리 바다. 이 바당 저 바당 개구름비도 우리 바다. 물러나라 물러나라 해군들은 물러나라. 몰아내자 몰아내자 삼성대림도 몰아내자. 구름비 바위 틈엔 할망물이 솟아나고 구름비 일대에는 붉은 발동기가 놀고 있어. 평화로운 우리 마을 우리 힘으로 지켜내요.
해군기지 몰아내어 생명평화 만들어보자. 자손만대 길이 길이 후손에게 물려주세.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우리 마을 지켜내자.